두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, 예, 묵시록에서 진행을 하고요. 자, 먼저 다섯 시입니다. 첫 번째 경기 어, 가져가신 네, 킹카 인텔리언입니다. 킹카 인텔리언 다섯 시. 자, 그리고 대박 크리티스입니다. 이번엔 종족을 바꾸셨어요. 주종족이 크리티스라고 하시네요. 네, 크리티스를 선택하신 대박, 대박 크리티스입니다. 자, 초반에 커크멀 refinery 두 개 올라가고 있고요. 서킹 베이스 올라가고 있습니다. 크리티스라면 전략이 통할지는 모르겠는데 인텔리언 상대로 블레이드만 뽑으면 통할 듯. 인텔리언의 그 블레이드가 또 파이어한테 약해가지고. 예. 근데 아까 물량은 정말 끝판왕, 예, 물량은 정말 제대로 봤어요. 이 대박님이 그리고 마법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서, 네. 크리티스 마법이라면 이제 스니커의 카오스 정도나 볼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고요. 저번에 코코멀치 진짜 무지막지하게 먹네요. 음. 코머를 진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, 확실히. 음. 자, 그리고 네, 코스트 센터 역시 올라가고 있는 킹카 인텔리언 뒤쪽에다가 브로크 지어주네요. 이 푸, 푸, 펄스 센터가 체력이 진짜 어마무시해서 바리케이트 역할은 진짜 제대로 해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이거 파괴해야 되거든요. 네, 일군 이거 맹글러 분명히 멍청하게 여기서 낄, 낄 겁니다, 아마. 이거 두 개 다 파괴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뭐 어쨌거나 한번 계속 보도록 하죠. 아, 이렇게 머리가 아픈지 모르겠, 지끈지끈거리네요.
네, 오지가 혓바닥 공격으로 레일라를 파괴한 모습 볼 수 있고요. 아, 대박님도 퀸즈네스트 올라가네요. 앞마당 멀티 가져갑니다. 음. 이 맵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서킷 브레이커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중앙 쪽에 좀 언덕이 있다는 거? 이쪽 가는 길에 이 양갈래. 하지만 어, 기본적으로 대평원을 이루고 있는 맵입니다. 네, 아직까지는 뭐 초반에 일꾼 멀티하느라 지금 병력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. 경기 시간은 사 분째 지금 초과를 하고 있네요. 자, 이제 맹글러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킹카 인텔리언이고요. 어, 파이어를 쓰고 계시네요. 저 초반에 한번 승부를 좀 거시는 것 같아요. 대박 크리티스. 에스코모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bomber와 쇼거라고 하는 약간의 폭탄 같은 아이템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. 자, 일단 bomber를 생산을 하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네, 파이어가 bomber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 bomber가 이제 좀 스플래시 데미지가 어마무시한 그런 공격 아이템이긴 한데 일단 브로크 위치가 너무 좋고요. 할 게 없습니다. 네. 지금 뒤로 빠지고 있는데 bomber가 한번 꼬라 박을까요? bomber를 여기다 놨네요. 이게 뻥 터지나요? 이게 지나간다고 그게 터지는 그게 아닌데. 심시티를 굉장히 잘 지어놨어요. 나중에 철거하는 것도 진짜 문제가 될 텐데. 여기 bomber가 딱 있죠? 과연 지나가면 터질까요? 저 파이어로 bomber를 심는 것 같아요. 일부러 심는 것 같아요. 근데 보니까 심는 거 맞는 것 같아요. 멀티 지금 계속 늘려주고 있고요.
이쪽 지나가면서 과연 벙커가 터질까요? 과연? 터지나요? 야, 이걸 또 이렇게 지나가네? 네, 지나갔는데도 안 터졌어요. 야, 이거 근데 막을 수 있을까요? 이거 게임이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요? 테크 트리를 너무 배째어요. 저 맹글로 타이밍 잡고 가죠. 어? 그냥 피해가는 느낌인데 이거 보이나? 자, 이거 지금 터트려야 되는데 안 터지고 있죠? 네. 이게 어택당을 강제로 해줘야 되거든요. 막을 수 있을까요, 이거? 자, 쇼거로 지금, 네, 지금 일시적으로 공격을 중단시켰고요. 아까 이엠피 충격파가 쇼거 정도의 그 delay면은 정말 괜찮을 텐데, 자, 지금 오지 견제 지금 오지게 받고 있죠? 이제서야 이제 생산 인프라 늘리고 있는 상태라서 몰드라도 좀 박아줘야지, 이거 안 그러면 네, 게임 그대로 끝납니다. 이제 여기 지금 활성하고 있는데 이걸 박는다고 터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자, 본진 쪽 올라갈까요? 아직까지 조심스럽게 올라가진 않고 있고, 이제 올라가네요. 자, 쇼거로 지금 멈춰놨고요. 문제는 자기 파이어도 멈춘다는 게 문제예요. <laughs> 네, 자기 파이어도 멈춘다는 게 문제죠. 야, 이거 경기가 끝났을 것 같, 끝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은 생산 인프라가 점령되면서 지지. 아, 이거 좀 허망하게 잃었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